시장의 살벌한 하락의 지표가 나타나고 있어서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한국경제TV 유일한 전문가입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보게 되면 미국 지역 부실 우려에 따라서 지금 하락 출발을 했었어요. 그쵸? 하락 출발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팔자세가 뭐였었냐면 지역은행 부실 우려였습니다. 그리고 미증시 관련돼서 이번에 티에스엠씨 실적이 엄청 좋았는데 이 실적도 고사하고 지금 전체적으로 지역은행 부실 때문에 지금 우리 시장의 시작이 좋지 못했다라는 소리죠. 맞죠? 우리 시장이 사천 피에 대해서 가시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이 사천 피에서 쉬어가자. 그리고 공격형 투자자산들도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비트코인 시세 같은 경우도 많이 등락이 있었어요. 공격형 투자자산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오전에 잠깐 진단을 해드리기는 했습니다. 오늘 오전 생방송이었죠. 이 부분들은 돌려보셔야 되고 바로 이제 중요 내용을 한번 가볼게요. 비트코인이 일주일 동안 십 퍼센트가 내렸다. 그리고 관건은 십일만 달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비트코인하고 왜 주식하고 역냐가 아니라 우리가 리스크를 한번 체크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럼 미중 충돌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선물 청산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그리고 이번에 은행, 은행 리스크 관련된 것들도 겹치면서 티에스엠씨도 크게 힘을 못 쓰면서 밀렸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악재는 세 개, 그럼 호재는 몇 개가 됩니까? 호재는 단기 변동성이랑 이번에 환율이 잡힐 수 있을까에 대한 것들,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 딱 이거 하나잖아요. 그럼 우리 시장이 잠깐은, 저는 지금도 안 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인데 지금 금요일 지표상에서 지금 오후 되면서 조금 이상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공포지수 또한 빅스라고 하죠. 예, 빅스라고 하는데 공포지수 또한도 살짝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차익 실현 매물들 나오면 지금 추세가 꺾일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라서 지금 급하게 한번 체크를 해드린 거죠. 계속 갑시다. 그럼 우리 증시에 대변하는 걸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국내 금값이 국제 금값의 십삼 퍼센트를 웃돈다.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공격형 비트코인도 무너졌고 지금 시장도 약간 불안할 가능성이 있는데 금리 인하 이런 노동 관련된 것들, 이런 경제 지표는 예견되어 있지만 금도 흔들릴 것 같다. 안전자산으로 계속 몰리고 있다라는 거 아닌가요? 그럼 돈들의 흐름들이 이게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일물일가 법칙상 장기 괴리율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십삼 퍼센트 프리미엄 이거 버텨내기 어렵고 결국 따라잡히면 이거 금값 지금 거품이지 않겠느냐. 그럼 안전자산이 좋은 것도 아니야. 공격형 투자자산이 비트코인이 좋은 것도 아니야. 주식시장이 좋은 것도 아니죠. 뭐예요? 악재 경합은 조정을 의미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제가 살벌한 하락 전이라고 말을 하는 게 우리의 전조 증상들을 보게 되면 이런 대기업들 희망퇴직 하, 좋지 않은 이슈죠. 삼 년 차도 짐을 싸라고 합니다. 이거 엘지 디스플레이 일 년 만인가요? 그렇죠. 약 일 년 만이라고 기사선상에 나타나는데 일 년 만에 퇴직자에게 삼십육 개월 기본급 줄 테니까 근속 삼 년 이상 직원들은 조금 이제, 어, 보따리 싸라 요 소리입니다. 목표가 원가 경쟁력을 해야 된다. 강화 조직을 효율화해야 된다. 이거 아이엠에프랑 차이가 뭐예요? 자, 이거 좀 강하게 얘기하긴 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시장을 좋게 바라보고 있어요. 우리가 사천 건 가시를 본 게 바로 어제였는데 오늘 지금 포지션이 바뀌고 있는 거죠. 포지션 오늘 바뀌는 거 아닌가요? 실적 기대 개선, 뭐 실적 시즌이다라고 말을 하지만 구조조정을 단행한다는 게 뭐예요? 진짜 회복이 아니라 이거 살기 위한 수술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벌써 이런 것들을 저는 있는 그대로만 해석해야 되는데 좋다 나쁘다 이게 대비를 하거나 예측을 하면 고수 단계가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만 봐야 고수 반열에 진입을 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좋냐? 안 좋죠. 이거 누가 좋게 봅니까? 계속 갑시다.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이에스에스로 흘러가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기저를 살펴볼 때 이에스에스 기저전원이 될 것이다. 에이아이 반도체도 못 돌린다면서 이거 전력전선 얘기 아니에요? 전력전선 얘기? 근데 이것들을 그대로 가져오는 모습들 보여주는데 반도체보다 성장률 높을 것 같은데 이거 좀 강한 워딩이죠? 강한 워딩이 나온 거예요. 그럼 에이아이 데이터 중요하다. 이에스에스는 이제 보조전원 아니고 이제 에이아이의 새 심장으로 올라올 것이다. 지금 테마가 생겨가고 있죠. 챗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의 안녕하세요 라는 워딩, 이거 좀 크게 키워드릴게요. 에이아이의 안녕하세요 라는 전력 소모 이야기, 그리고 이에스에스가 향후 화력발전이나 원전, 기저전원 같은 얘기를 해요. 자, 이거 종목 추천 아닙니다. 공지사항 꼭 보셔야 돼요. 있는 시황 그대로 읽어드리는 거예요. 그럼 쓰고 버려지냐, 리사이클링이 갈 것이냐. 자, 이런 갖다 붙이면 전기차도 돼요. 왜냐? 이에스에스 보면은 우리가 폐배터리라고 하죠. 폐배터리 시장도 활성화될 수가 있고, 자, 우리가 전기차 배터리 갖다 뭐합니까? 뭐 충전율이 뭐 칠십 퍼센트다 육십 퍼센트다 떨어지면 이거 쏙 빼다가 전력 저장용으로는 쓸 수 있잖아요. 배터리 빼면. 차라리 폐배터리를 보자고 하지. 이게 지금 테마가 이쪽으로 메인으로 온 거잖아요. 메인으로. 그쵸? 오히려 시장이 대놓고 안 좋아지면, 자, 노후된 전기차 배터리 빼다가 이에스에스에 갖다 붙여놓으면 친환경으로 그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충전이 덜 된다 뿐이지 이에스에스로 잔뜩 갖다 붙여놓으면 거의 공짜일 거 아닙니까? 공짜까지는 아니죠. 쌀 거 아닙니까? 그럼 폐배터리도 시장이 안 좋아질 것 같으면 쳐다봐도 된다. 요런 것들로 인식하시면 돼요. 우리가 미중관세에서 우리 반바지다 조방원이다 했을 때 그 중에 조죠. 조선인데 조선 제재 관련된 이슈들도 좀 나타나고 있어요. 필라델피아, 뭐 한화반도체, 필리조선소 이런 거 업체 거래 발표 있고 나서부터 미중 조선업 경쟁이 조금 시작됐는데 상무부 여기 써있죠. 그렇죠. 상무부 써있고 이 프로젝트를 핵심 기업인 것들도 좀 해결을 하자. 한미 협력 상장 이런 상징적인 사업을 유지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반영되지 않았었는데 그 백악관이 엔에스씨 승인이 대기 중이에요. 승인 지연 시에 타격 확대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이 내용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 중국의 칼날이 지금 방산까지 들어오고 조선까지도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미 군수 이런 네트워크 관련돼서 균열이 생길 수 있는 문제니까 방산 조선주 테마에 긴장감도 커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좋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다음 주까지 제가 어지간하면 제가 이게 진짜 안 켜요. 근데 금요일에 이렇게 좋은 주말 보내야 되는데 제가 키는 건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한번 주목하고 계속 살펴보시길 바래요. 자, 에이치디 현대가 사장단 인사 단행을 대대적인 전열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자, 뭔 소리입니까 이거? 합병 및 조직 개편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개편? 새로 개편하겠다는 거잖아요. 오너 삼 세 체제화를 본격화하겠다는 건데 써있네요. 조선 혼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줄여보겠다라는 전략인데 그 우리가 에이치디그룹이 뭐가 있습니까? 사장단 인사를 조기 진행을 했다라는 거는 조선건설도 있죠. 여기서 조선건설. 그렇죠. 조선건설 같은 경우 어, 전열 정비 성격이에요. 이거 전열 정비 성격으로 보이는데 일단 기사상은 그렇게 느껴져요. 제가 여기서 에이치디 건설기계 그리고 현대 미포 뭐 이런 거 통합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조선건설기계 로봇이 시너지 극대화 목표다. 그럼 새로운 이슈가 생겨날 수도 있어요. 자, 새로운 이슈인데 뭐 이것도 추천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만 읽어드리는 겁니다. 그룹 전반 단순 인사가 아니라 조선부터 필두로 해서 건설기계, 로봇까지 한 현안으로 뭉칠 수 있는 이런 재료들. 여기 다 이거 나와 있거든요. 너무 빨간색을 많이 칠했네요. <laughs> 아무튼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런데 해소 여지가 굉장히 커요. 그, 이거 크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 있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미국이 말을 한 거예요. 중국이 한화오션 제재 이런 약화 시도 이거 비판한 거예요. 타격화 현실화다. 지금 공식 비판이죠. 공식 비판. 그쵸? 공식 비판이잖아요. 이례적 비판, 중국과 기싸움이라고 지금 정확하게 워딩이 써 있는데 이거 대한민국 증시 압박하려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이거 한국 단호히 함께할 것이라고 지금 성명이 깔끔하게 나온 건데 단호히 함께라니까 이상하죠? 여기 써 있는 거예요. 한국과 단호히 함께하겠다. 그쵸? 한국과 단호히 함께하겠다고 대놓고 써 있네요. 자, 그러니까 이례적으로 굉장히 편을 많이 든 거예요. 그럼 글로벌 조선 수주 점유율 같은 경우도 중국 컨테이너선 수주, 이거 중국 컨테이너 그 얘기예요. 중국 컨테이너 수주 점유율이 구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육십삼으로 떨어지고 대한민국은 좀 오른다. 수주량 좀 차이가 있을 거다. 그리고 이 원인이 제재안인데, 원인이 제재안인데 그 입항 수수료 부과안 발표하고 확장되는 파장이, 어, 탱커 같은 경우들 있죠. 중국 점유율 좀 떨어지고 엘엔지선 점유율 대한민국 독식 좀 주자. 대한민국 점유 독식이다. 뭐 이런 거는 마스가에서 조선 수주보다도 오히려 반대로 올라올 수 있는 기조들이 이게 얘기해도 되나요? 아, 이게 섹터니까 관계없겠죠. 종목 얘기 아닙니다. 섹터로 해서 운송, 물류? 음, 네, 해서 바다로 통통통통통통. 아, 네, 여기까지만 딱 이제. 어, 조금 아쉬우시면 함께 공부해도 됩니다. 이번에 좀 괜찮은 게 나왔거든요. 아무튼 여기까지. 오케이. 음. 아무튼 다시 말씀드려요. 이거 그 큰일 납니다. 지금 뭐, 뭐 금은방 가서 금을 사시고 뭐 지금부터 해볼까? 이거 벌써 이거 신호가 나온 거예요. 이거 괜히 지금부터 금 얘기하지 마세요. 좀 눌림목 오면 사세요. 이거는 확실하게 픽스하고 갑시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강할 뿐 완전히 무너지는 장세는 아닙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어, 단순히 먹잇감이 될 수도 있고 눌림목이 될 수도 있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여지들도 있어요. 그런데 단기 순환매 장세에서는 특히 금요일은 더 그래요. 다음 주까지 지켜보시고 트럼프의 입들도 계속 주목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번에 여러 가지 악재와 이슈들이 있었고 그리고 비트코인 공격형 투자자산들도 안 좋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만 있다면 주식은 매일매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공부해 나가면서 우리가 걱정을 하는 부분들이 뭡니까? 이제 백 세 시대에 접어들었고 그리고 우리는 오늘보다 내일 부자를 원해요. 그리고 내 은퇴 자금에 있어서도 과연 내가 죽을 때까지 쓸 돈이 있을까? 돈과 종이와 잉크만 있으면 만들어낼 수 있는 돈들을 위해서 지금도 공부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우리 시장 속 우리 가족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앞으로도 제가 살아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따라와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오늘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걱정하지 마시고 유일한이 있습니다. 유일한이 살아있어요. 외인기관 주도 매수하면 유일한 밖에 더 있습니까? 유일한이 살아있어요. 괜찮아요. 아, 그리고 제가 다음 주 화요일쯤 공개방송 있어요. 그때 그냥 종목 하나가 아니라 부자 만들어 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부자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니지만 <laughs> 그만큼 텐션 좋고 종목 반응 좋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